문둥병자에 대한 말씀들을 이렇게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고 계시는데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에서 10명의 문둥병자를 고치면서 한 명만 돌아온 사건을 우리가 교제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5장에서는 모세의 율법에 대한 대로 예수님께서 하셨고 거기에 예물에 대한 것을 설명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레위 13장 14장에서 이미 찾아보니까 예물이 새 몇 마리요?
두 마리.
두 마리에 대한 정결 6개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복음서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8장, 마태복음 8장에 보면 1절에서 2절에 말씀을 보면 뭐라고 해놓으셨느냐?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똑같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허다한 무리가 쫓으니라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즉시 그의 문둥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명한 예물을 드려 저에게 증거하라 하시니라. 똑같은 말씀이죠.
네.
누가복음 몇 장에서?
5장.
5장에서 하신 말씀과 똑같죠. 마태복음 8장 1절 2절. 그리고 마가복음 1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1장에서 똑같이 또 말씀하십니다. 40절 42절 보면 한 문둥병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곧 문둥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엄히 경계하사 곧 보내시며 가라사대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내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 명한 것을 드려 저에게 증거하라 하셨더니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는 문둥병자를 고쳤다는 자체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확신을 보여주잖아요.
네.
확신을 보여줘요. 우리에게도 여러분이 말씀 안에서 완벽히 여러분이 회복이 되고 말씀 안에 능력이 임하게 되면 똑같이 이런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8장과 마가복음 1장과 누가복음 5장에서 똑같이 설명하고 있죠?
네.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적읍시다. 마태복음 몇 장이요? 8장 1절에서 2절, 마가복음 1장
8장 1절 2절. 6, 5, 1장 40에서 44.
40절에서 42.
4.
40절에서 42절에 이것은 누가복음 여기 5장 말씀하고 똑같지요? 똑같습니다. 똑같이 사복음서에 기록을 해놨어요. 그리고 그것을 종합적으로 누가복음 17장에서 10명의 문둥병자 고침을 받았는데 다 가버리고 몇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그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해. 우리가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말씀 안에서 보게 되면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이 나옵니다.
나마. 엘리사.
나아만이 나오죠?
네.
예, 그것은 성경 말씀에 어디 나옵니까?
3.
열왕기하 말씀에 가보면 5장에 봅니다. 5장. 열왕기하 5장에 보면
엘리사.
열왕기하 5장입니다. 5장 전체가 문둥병자 누구에 대해서?
나아만.
나아만 군대 장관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열왕기하 5장이에요. 열왕기하 5장. 자, 여기 보면 예물을 가지고 가고 이렇게 나오죠?
네. 안 받.
근데 여기 나올 때
게하시.
예물을 엘리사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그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게하시. 가서 받았어요.
받았죠.
네.
예수님은 예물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다니까. 여러분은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요.
그러면 안 받으면 여러분 문둥병 고칠 때 뭘 갖다 줘야 돼, 안 갖다 줘야 돼? 안 갖다, 이거 말씀 안으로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 안으로 들어왔지요? 이렇게 말씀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있다는 거. 왕하 5장에서 문둥병자 누구요?
나아만.
나아만입니다. 처음에는 고침을 받기를 난감한 상태에 있다가 기쁜 소식을 누가 전해줍니까?
사와.
그 하녀가 전해주죠.
여자.
하녀. 자, 보겠습니다.
아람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큰 용사나 문둥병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작은 계집아이 하나를 사로잡으매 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 들리니 그 주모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시면 좋겠나이다. 저가 그 문둥병을 고치리다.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 주인에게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계집아이의 말이 이러이러하더라 하더이다. 아람왕이 가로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전하니 일렀을 때 병고침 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고 저러고 일어나죠. 10절 봅니다. 10절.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몇 번 씻으라.
1번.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11절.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
아니 물이 다메섹에도 가면 뭐가 있다는 거예요? 물이 깨끗한 물이 더 많은데 저 더러운 요단강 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몇 번 씻으라?
7번.
언약이잖아요. 언약입니다. 여러분도 몇 번 씻어야 돼요?
7번.
그 두루마리 책이 한 생명의 떡이 몇 개 나눴어요?
7번.
7덩어리로 나눠, 7덩어리. 그 말씀에 들어갈 때마다 뭐 하는 거예요? 젖 먹고 죽 먹고 밥 먹고 단단한 식물 먹고 소망 사랑까지 해가지고 요한계시록까지 오면 문둥병이 나을 줄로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 나을 수가 없어요. 안 나을 수가 없다니까. 7번 언약에 살아있는 생명수에 씻게 되면 문둥병이 안 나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씻으려고 그래, 안 씻으려고 그래?
안 씻으라.
안 씻으려고 그래. 관심이 없다니까. 자, 이렇게 열왕기하 5장에서 문둥병의 고침에 대한 말씀들이 쭉 나옵니다. 이거 여러분 들어가서 잘 보셔야 돼요. 열왕기하 몇 장?
5장.
5장. 5장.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게하시가 돼야 됩니까? 엘리사가 돼야 됩니까?
엘리사가 돼야죠. 당연히.
엘리사는 엘리야의 갑절의 영감을 받은 사람이에요. 옷자락을 찢은 옷자락을 들고 요단강을 치니까 갈라져서 안 갈라졌어요.
달라졌어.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에요.
26절에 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을 때 네 심령이 감각되지 아니하느냐. 지금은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의 여종을 받을 때냐. 27절 시작.
그러므로 나아만의 문둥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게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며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우리가 불법을 행하면, 지도자가 불법을 행하면 똑같이 뭐가 된다는 거야?
똑같이
문둥병이 된다. 문둥병이 된다. 자, 여러분은 지금 문둥병자면 회복해야 되겠죠? 회복하고 난 다음에 딴짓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안 해야죠.
절대로 딴짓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의 맡긴 모든 자가 뭐가 된다는 겁니까? 문둥병이 된다. 문둥병이. 그 죄값을, 피값을 여러분 손에 찾으면 엄청난 큰 죄악 덩어리잖아요. 그게 바로 지금 이 시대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 문둥병 나아만에 대해서 그냥 지나가는 흘러가는 역사의 스토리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앞에 현실적으로 다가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왕정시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웃시야 왕이 나옵니다. 웃시야 왕. 웃시야 왕. 이제 여러분이 함께 볼 말씀은 어디냐면 역대하 26장에 가볼게요. 역대하 26장에 가보겠습니다. 역대하 26장에 보면 역대하 26장 말씀을 가서 보겠습니다. 26장은 유다 온 백성이 웃시야로 그 부친 아마사를 대신해 왕을 삼을 때 나이 16세라. 16세 때 웃시야가 왕이 됐습니다. 왕이 됐는데 역대하 26장에 왕이 되면서 점점 점점 부흥이 되니까 16절에 봅니다. 26장 16절에 저가 강성하여짐에 그 마음이 뭐하여?
교만하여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순종해요. 19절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노를 발하니 저가 제사장에게 노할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 앞에서 그 이마에 문둥병이 발한지라 그랬습니다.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문둥병이 발했음을 보고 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었고, 문둥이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졌고 별궁에 홀로 거하였으므로 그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이외에 웃시야의 시종 행적은 아모스 아들 선지자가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웃시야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저는 문둥이라 하여 열왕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 열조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지금 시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여러분을 지명하고 택한 자로 부르시고 있습니까? 안 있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계속 문둥병이 되는 거예요. 그 문둥병이 되고 나면 회복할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회복할 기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는 거예요.
있어요.
저 법을 알게 되면 우리는 회복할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두루마리 책에서 그 말씀 안에 갇혀 있으면 전부 다 문둥병 걸려요. 지금은 뭐 멀쩡하게 보이지만 문둥병 걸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것이 여러분 눈에 보여야 됩니다. 보여야 됩니다. 그런데 진짜 나하고 핏줄이 똑같은 형제 자매가 문둥병에 걸렸다면 그거 내비둬야 돼? 고쳐야 돼?
고쳐야죠.
고쳐야 됩니다.
사랑이 있어요.
이게요, 우리가 그동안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보면은, 믿음생활 하면서 보면은 어떤 분들이 이 한센씨 병 걸린 거 있죠? 나병 환자 촌에 가가지고 막 사역하는 사람도 있죠? 물론 그것도 좋은 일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 보고 그렇게 하라는 겁니까? 말씀으로 고치라는 겁니까?
말씀으로.
말씀으로 고쳐야 돼요. 그 육적으로 고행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말씀은 한센씨 병 걸린 나환자 촌에 가서 그런 거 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이 문둥병에 걸렸다고 했습니다. 영적 문둥병에 걸렸다면 말씀으로 치료하는 방법을 알아야, 알고 나니까 예수님이 다 했어 안 했어요? 예수님이 새 두 마리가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물고기 두 마리가 돼가지고 오병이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입에다가 고기 잡으라 했죠. 베드로가 고기 잡으니까 물고기 한 마리 속에 한 세겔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때 반대 하셨고 그리스도께서 한때 반대 하셨습니다. 완성된 그 정결 의식이 여러분에게 완성으로 다가올 때 우리는 짐승의 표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말씀 안에 깨달아지면 우리가 그렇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열왕하에서 이렇게 6장, 7장 이렇게 나오면 4명의 문둥병자가 나와요. 열왕기하 봅니다. 열왕기하 6장 7장에 보게 되면 열왕기하 6장 7장에 봅니다. 7장 3절부터 봅니다. 6장 7장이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6장 9랑 7장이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는 몇 명의 문둥병자가 있다고요?
네.
4명의 문둥병자가 있어요. 4명의 문둥병자가 있어요. 4명의 문둥병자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볼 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도 문둥병자였어, 아니었어요?
문둥병자였어요.
마태도 문둥병자였고 마가도 누가도 요한도 문둥병자였다니까. 맞아요?
아멘.
고침 받았어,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고침 받았어요. 이 열왕기하 7장에 보게 되면 3절에 성문 어귀에 문둥이 몇 사람?
네 사람이 있더니
네 사람이 있더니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라. 우리가 성에 들어가자고 할지라도 성중은 주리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여기 앉아있어도 죽을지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 항복하자. 저희가 우리를 살려두면 살려니와 우리를 죽이면 죽을 따름이라 하시고. 네 명의 문둥병자가 성 안에 있습니까? 성 밖에 있습니까?
성 어기
성 밖에 있어요. 그러면 언제 쫓겨난 거예요? 아람 군대하고 싸우기 전에 이미 쫓겨나는 거예요.
걸렸을 때
그 밖에서 맨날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명이 퇴출돼가지고 추방돼가지고. 근데 전쟁이 일어났네. 아람 군대와 어디가? 이스라엘이야. 근데 이스라엘이 포위가 돼버렸어. 포위가 됐으니까 먹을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네 명의 문둥병자가 성 안에 들어가자니 먹을 거 없이 죽을 것이고, 또 들어가서 돌 맞아 죽을 것이고, 성 밖에 있자니 굶어서 죽을 것이고, 차라리 어디로 가자?
아람 군대
아람 군대에 가서 항복하자. 살기 위하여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해버리죠. 그 네 명의 문둥병자가 거대한 하늘의 군대가 돼가지고 아람 군대의 그 모습과 음성에 비춰지니까 아람 군대가 먹을 거 무기들 다 놓고 도망가 버리잖아. 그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부어라 먹어라 마시고 하니까 어디가 생각납니까? 나의 형제 자매가 생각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근데 문둥병자가 그 성 안으로 들어와서 기쁜 소식을 전하니까 받아들였어, 안 받아들였어? 아, 아람 군대가 네 명의 문둥병자를 잘 꼬아가지고 우리를 뭐 하겠다고? 이들이 지금 똑같이 문둥병자 걸려가지고 죽을 판에 있는데 그걸 못 받아, 기쁜 소식을 못 받아들인다니까요. 네 명의 문둥병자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고침받고 가서 전하지요. 근데 받아들여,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 안 받아들여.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문둥병자로서 이 기쁜 소식을 오늘 말씀 안에서 들었다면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서 전해야 돼, 안 전해야 돼요? 전해야 되는 거예요.
전해야 돼요.
전해서 여러분의 형제 자매 굶어 죽어가는 그들, 문둥병에 걸린 그들을 살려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 있죠?
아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회복돼서 동하기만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지금 열왕기하 6장, 7장, 7장 3절 이하에 쭉 설명합니다. 설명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되는 이 말씀들을 누가복음 4장에 가볼까요? 누가복음 4장에 가면 누가복음 4장에서 또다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이제 열왕기하 6장 7장, 즉 5장, 열왕기하 5장 6장 7장은 여러분이 잘 보시고 그냥 있어야 됩니까? 소화를 잘 시켜야 됩니까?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소화시켜야죠.
누가복음 4장에 봅니다. 4장에 보면 4장 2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23절부터 27절까지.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원아 너를 고치라는 속담을 인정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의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새해 6달을 닫히어 온 땅에 큰 풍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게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그중 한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다 기쁜 소식을 전하지요. 그런데 듣는 자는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밖에 없다니까. 한 때, 두 때, 반때, 한 때, 두 때, 반때죠. 새 6달입니다. 27절 다 같이 선포합니다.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을 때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시리아 사람 나아만뿐이니라.
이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아멘.
지금 이 시대에 이방 나라에 수많은 사람이 지금 문둥병에 걸려 있어요. 그런데 고침을 받는 자는 많을까요? 딱 한 사람밖에 없을까요? 딱 한 사람. 누가복음 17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10명이라는 자체는 수도 없이 많다는 것이고 그 중에 한 사람만 돌아온 것입니다. 여러분이 돌아오십시오. 그래야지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문둥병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몇 절부터요?
23절부터 27절.
23절에서 27절 말씀. 수많은 문둥병자에서도 이방 사람 나아만 한 사람뿐이라는 거예요. 나아만은 그 기쁜 소식을 하녀 종으로 잡아온 이스라엘의 작은 계집에게서 들은 것입니다. 7번 요단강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깨끗해졌어요, 안 깨끗해졌어요? 바로 하나님의 7 언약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7 언약을 완성시키시고 지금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내 사랑하는 딸아, 아들아, 너는 지금 무슨 병에 걸렸다고? 문둥병에 걸렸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의 귀가 열리셔가지고 그 말씀을 들으시고 말씀에 앞으로 나올 때 여러분 속에 있는 그동안 숨겨져 있던 그 문둥병이 드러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지만이 나는 부정한 자로서이다. 나는 부정한 자로서이다. 여러분이 고백할 때 치유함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4명의 문둥병자처럼 이제는 주의 말씀을 들고 여러분의 맡긴 자를 향하여 열방을 나가서 선포할 때 여러분의 형제자매들이 문둥병에서 살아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문둥병 환자입니다. 그리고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짊어지고 가고 순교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서 살아있는 순교자가 되어서 이제는 그 문둥병의 고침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늘의 의원이 되어서 육적으로 아프고 영적으로 아픈 하나님의 맡긴 자들을 우리의 손으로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할 때, 지팡이로 이끌 때 그들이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